어느 학부모님과 상담한 사례입니다. 첫째 자녀가 외국어를 좋아하고 국제기구에서 활동하고 싶어 국제사무학과에 갔는데 비서 실무를 배우더랍니다. 대학에 가서야 교수님과의 상담을 통해 이 학과가 예전에 비서학 혹은 비서정보학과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자신이 생각하는 것과는 달라서 한참을 고민하다 자퇴를 하고 다시 대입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둘째 자녀는 자신이 가고 싶어하는 학과가 빅데이터 관련 학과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학과가 정확히 무엇을 하는 학과인지를 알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학과나 전공 관련 정보를 어떻게 얻는지를 궁금해 하셨습니다. 학생들이 지원할 대학과 전공을 선택할 때는 제가 안내하는 사이트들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대입정보 포털인 어디가나 대학알리미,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의 전공학과 홈페이지를 방문해서 자신이 선택할 전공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본다면 좋겠습니다. 간단하게 각 사이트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대학 정보 포털로 유명한 어디가를 이용해서 학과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어디가에 가시면 대학, 학과, 전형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학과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대학 알리미를 통해 학과 정보를 찾을 수 있습니다. 학과 정보를 클릭하시면 원하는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각 대학 홈페이지에 있는 전공 소개 혹은 전공 안내 게시판을 참고하시거나 각 대학별 학과 홈페이지에 가서 전공에 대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화면의 사진은 서울대 아로리에 소개된 전공 안내입니다. 텍스트로 된 전공 안내뿐만 아니라 동영상으로 소개된 전공 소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적성과 흥미에 맞는 학과를 선택하여 체계적으로 교육을 받은 후 전공 분야와 관련된 직업을 선택하면 전문가로서 성공 가능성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심리검사를 통해 객관적으로 파악해 볼 수도 있으므로 커리어넷이나 워크넷 등에서 무료로 실시하는 심리검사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직업은 인간 활동의 대부분을 차지할 뿐만 아니라 원만한 사회생활과 자아실현에 가장 중요한 수단이기 때문에 직업 선택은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자신이 할 수 있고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가장 갖고 싶은 직업에 대한 설계를 구체적으로 하고 자신이 진로에 도움이 되는 교육을 체계적으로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신이 설계한 직업을 갖기 위해서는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이에 맞는 학과를 선택해야 합니다. 학과 정보를 파악하는 방법으로는 우선 학교 진로상담교사나 커리어넷이나 워크넷 등의 온라인 상담교사와 상담해 볼 수 있고, 선배나 저 같은 선생님을 직접 찾아가 조언을 듣는 방법도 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몰리는 인기학과를 선택하기보다는 장래 직업 전망을 고려하여 발전 가능성이 많은 학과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표는 이천이십 년 잡코리아에서 발표한 자료입니다. 기업에서 채용 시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이 전공 관련 전문 지식이고 전공 분야 자격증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학학과 선택 시에도 이런 것을 적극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학을 가고 어떤 학과를 선택하는 것이 기업 채용만을 고려해서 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어떤 학생은 계속 공부를 할 수도 있고 어떤 학생은 지금까지와는 다른 진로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학생들은 직업을 가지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기업에 취직하든 자영업을 하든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진로와 관련한 전문 지식과 경험이 중요할 것입니다. 바로 이 점을 저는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학과를 선택하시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자신의 전공에 대한 전문 지식을 쌓기 위해, 경험을 쌓기 위해 최선을 다하기 바랍니다.